응, 안녕. 오늘은 저희 엄마도 같이 왔어요. <laughs> 이제 피부과를 갔다 왔고 이제 먼저 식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전에 가서 원단 시장도 좀 구경하고 저희가 다음 주에 눈썰 매장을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눈썰 매장에서 신을 수 있는 신발이랑 또 바지랑 이런 것들을 좀 사보려고. 아무튼 그래서 일단 지금 식사를 하러 갈 건데 저번에 저희가 세종에 왔을 때 맛있게 먹었던 보리밥집? 거기서 또 돈가스랑 같이 보리밥을 또 시켜서 먹을 거예요.
돈가스 맛집이야.
새벽에 요가를 다녀와가지고 아주 관리할 때 꿀잠을 잤어요. 꿀잠.
네. 요거로
잘 먹었습니다. 우린 지금 어디 온지 알아, 다현아?
지하상가.
어디 지하상가 왔어?
여기 은행동.
대전의 은행동에 왔습니다. 여기 원단시장이 있어가지고 거기 들릴 겸 저희가 또 대전 출신이거든요.
식당 가러 고고싱 가자.
뭐 먹을 건데?
식당 아이스크림.
어, 그 아이스크림 맛있어, 맞아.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자 우리. 당연히 그 콘 초코랑 섞인 거?
아니, 다현이한테 은근슬쩍 뭐 먹을지 물어보면서 자기가 먹고 싶은 것 같은데?
아니야.
본인이 먹고 싶은데 지금 다현이한테 달라는 거야.
다현아, 소프트 아이스크림? 그거 먹으러 가자.
아주 이럴 때는 쿵짝이 잘 맞아요.
맛있어 이거.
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이 어때?
어, 이런 것도 있어.
음. 지금은 다섯 시 정도 됐고 오늘 저희 다윤이가 찌든거리지 않고 잘 따라다녀줘가지고 정말 너무나 편안한 대전 나들이였어요. 앞으로도 그렇게 잘 부탁할게, 다윤아. 우리 방학 잘 지내보자. 해 너무 예쁘다.
이따가 만나.
어, 가, 다윤. 안녕. 방학을 해가지고 생활 통지표를 가지고 왔어요. 내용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좋은 말 이렇게 많이 써주셨네.
어, 저희 딸은 또 할머니 집으로 갔어요. 일단 밥을 저희도 여기서 집에서 먹고 자기가 이제 잠들기 전에 엄마 아빠 얼굴 한번 봐야지 안 보고 싶을 것 같다고 산책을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먹고 산책을 가서 얼굴을 한번 보고 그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김치전을 먹을 거여가지고 김치전이 며칠 전부터 지금 벌써 세 번째여가지고 음, 음.
이번에 먹으면 세 번째.
이번 달만 세 번째.
음.
어, 매운 김치로 만든 <laughs> 에이에스엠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김치전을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음, 어, 제대로인데?
음, 어, 칼칼해.
어, 좋아. 음.
음, 맛있어.
와, 진짜 칼칼하다.
음, 이걸로 찌개 끓여도 맛있겠는데?
맛있다.
칼칼하니?
그러니까.
음, 매콤해. 이야. 오. 이게 칼칼하니까 먹다가 올라오는 그런 느끼함들이 없어. 어. 그리고 이 식초 넣은 간장이 맛있어. 바삭바삭한 부분. 음. 우와.
있어요,
지금은 열 시 몇 분일 텐데.
야식이네, 이다연. 다현이가 좋아하는 야식이네.
나.
다현아, 아빠 질문 하나 해볼게.
응. 응.
게임 같은 거야?
응.
다현이의 생각을 물어보는 게임.
응.
다현이에게 정말 꿈 같은 하루가 생겼어.
응.
다현이 이날만큼은 다현이가 하고 싶은 걸 모두 할 수 있어, 하루.
응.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응.
어?
응.
그럼 다현이는 뭘 하고 싶어?
일단 학교를 부시고.
어. 아니, 학교. <laughs> 아니, 학교, 학교를 왜 부셔? 아, 그런 거 말고.
아니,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날이라며.
아.
왜? 오.
음. 맛이 어때? 맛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저희는 밥을 먹고 밤 산책을 나왔는데 저희가 내일 여행을 갑니다.
또 갑니다. <laughs>
내일 여행은 바로바로 경주.
오.
무려 한 네 시간가량 운전을 해서 가야 되는데 첫 번째 코스가 눈썰 매장을 갈 거예요. 그 유명하다는 경주 월드에 있는. <laughs> 저희가 숙소는 예약을 미리 해놨고 경주 월드 말고는 아직 정해놓은 일정이 아무것도 없고 찾아본 것도 없고 맛집도 모르고 그냥 경주를 갑니다.
응. 어. 어, 슈퍼피들의 여행이랄까? 심지어 숙소도 같은데 이 박.
그냥 같은 데 이 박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어. 응.
하루에 팔만 원 정도? 십육만 얼마? 십육만 팔천 원? 아무튼 엄청 저렴하게, 물론 평일에 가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월화수를 가거든요. 저희가 막 항상 또 미리 정해놨는데 미리 정해놓고 그날 되면 막상 안 먹고 싶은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생선 정식을 먹기로 막 생각을 해놓고 찾아놨는데 아, 오늘 좀 생선 안 땡기는데? 여행 당일에 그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그 여행 컨디션이나 뭔가 그런 입맛에 따라서 아, 맛집은 어차피 검색하면 바로바로 나오니까 그냥 그날 가서 먹고 싶은 걸 먹자, 주변에.
응. 응.
저희는 이제 저희 아이를 데리러 <laughs> 맨날 집에 없음. <laughs> 할머니 집에 있는데 이제 할머니가 내일부터 또 다시 출근을 해가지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자주는 못 갈 것 같고 전화가 온 거예요.
끝났어.
자기 빨리 데리러 오라고. 짐 싸야 된다면서.
맨날 쓸모없는 것만 써. 나 진짜.
오늘은 또 어떤 짐을 쌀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아니, 우리가 이제 가서 집에 가서 짐을 싸야 되잖아.
응, 응.
짐 뭐 쌀 거야?
일단 두 개는 필요할 것 같아.
가방이 두 개나 필요하다고?
응.
다현이 가방 두 개나 챙긴다는데?
아, 어.
좀 어때?
아, 하나만 해, 하나만.
그럼 그거 옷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아, 그거 옷. 아니, 옷만 가져가면 되잖아요.
놀, 놀 것도 챙겨가요.
뭐, 뭐 챙겨가려고?
아니, 너 저번 여행 갔을 때 꺼내서 놀았어, 안 놀았어?
안 놀았지. 근데 거기는 거기는 뭐 다를 수도 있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내 것은 이거예요. 귀여운 스타일로 갈 건데.
치마 입게?
응, 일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입고. 아, 아 이거 안 이거 안 하고 이거 조끼 입어야 돼. 그리고 얘 얘도 입을 거야.
아, 걔, 걔도 입을 거야?
얘는 이렇게 두고 팬티는 아주 공략해서 이쪽에다가 놔야겠다.
응.
<laughs> 많이 낼 수 있는 공략. 얘는 아주 얇게 공략할 거야. 얘 밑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지. 아주 똑똑해. 맞아. 칭찬해.
<laughs> 응, 걔는 그렇게 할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응, 그렇게 하면 돼. 어, 다현이 혼자서 짐 잘 싸네. 다현이 가방 이제 앞으로 다현이가 싸면 되겠다. 그지?
화장품 챙겨갈까? <laughs> 여기서 갖고 가고 싶은 것만 빼서 가져가자. 왜냐면 이만큼 가져가면 너무 많으니까.
아니, 화장품 가져가게?
아, 이거 들고 간다고? 이 상자를 들고 간다고?
응. 봐봐. 이렇게 하면 여기 남고.
아, 그럼 그것만 챙겨가면 되겠네.
응.
이제 다 챙긴 거야? 이제 일찍 자야겠네. 내일 일찍 일어나려면.
응. 어, 졸려.
졸려?
잠깐만. 베끼기 시작. 아니, 왜냐면 깜빡하면 또 운단 말이야, 나.
애착 베개여가지고 이 베개 커버만 들고 야물딱지네. 잘 자.
네.
내일 아침에 엄마 깨워줄게. 다윤이의 짐 싸기가 끝났고요. 저는 이따가 씻고 나서 짐을 쌀 거예요. 저는 아직 할 일이 좀 더 있어가지고 화장품도 챙겼어. 화장품 상자 챙겼어.
아니, 화장품이 어디?
그 있잖아. 미미 화장품 화장대 장난감. 그거 챙겼어. 쉐딩 해야 된다고.